유명희 통상교섭본부장이 세계무역기구죠. WTO 사무총장 선거 최종 라운드에 올라갔습니다. 최종 경쟁 상대 나이지리아의 이름 좀 어려워요. 응고지 오콘조 이웰라 외무장관인데 누가 되든지 간에 최초 여성 사무총장이 탄생하는 것 같은데 먼저 MC장원, WTO 혹시 알아요?
음. 네. <laughs> 아니, 왜 모르겠습니까? 저를 너무 무시하는 경향이 좀 있으십니다.
네.
World Trade Organization. 네.
Organization 좋습니다. 예. 네.
<laughs> Organization. 예, 영문과 출신입니다.
네.
예.
거기서 더 놀랐습니다. <laughs>
더 놀라셨다고요?
네.
<laughs> 확실히 영문과 출신 맞습니다, 저. 예.
네.
저는 WTO 하면 생각나는 게 그 이천십구 년에 우리 정부가 후쿠시마산 해산물 수입 금지 시켰을 때 일본에서 우리나라 정부를 고발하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WTO에 제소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때 당시 이제 우리나라 손을 들어줬었어요.
네.
그 기억이 가장 많이 납니다.
오창석 평론가가 좀 더 자세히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구십오 년 일월 일일에 공식 출범을 했고요.
네.
그전에는 공식 명칭이라고 볼 수 있는 게 GATT였었죠.
아, GATT.
네, 관세 및 무역에 관한 일반 협정.
네.
사실은 이제 팔십 년대 후반, 구십 년대 초반에 들어서면서 전 세계 각 나라마다 이제 무역이 활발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을 관리, 감독, 감시할 기구가 필요했었던 것이죠. 그런 요구에 이제 출범한 것이 이제 WTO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사임 의사를 발표하고 팔월 임기가 종, 아, 종료된 이제 아제베두 총장은 WTO의 여섯 번째 사무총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임기가 남은 상황이에요.
음흠.
근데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 상황이 어렵고 전년 대비 뭐 삼십 퍼센트 이제 세계 경기나 세계 무역량이 감소할 것이다.
네.
이런 뭐 책임이나 부담도 있었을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이거는 이제 표면적인 이유고 트럼프의 압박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가장 컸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트럼프 대통령이 노골적으로 계속 WTO가 중국 편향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무역 분쟁에 대한 최종 판결을 내리는 WTO 상소 기구가 있습니다.
음흠. 그렇죠. 아. 네. 네.
근데 이 미국 위원 선임 반대로 사실상 지난해 십이월부터 활동이 멈춰버렸어요. 없어져 버렸어요.
답답할 거예요, 본인 입장에서는.
음.
네, 부담감이 커지는 상황에서 사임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쨌든 간에 WTO 선거 최종에 오른 우리의 유명희 통상교섭본부장.
삼십오 회 행정고시 출신으로 구십오 년도에 통상산업부가 선발한 첫 번째 여성 통상 전문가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원래는 작가가 꿈이었다고 하는데요. 이후에 이제 WTO, 저희 기억하는 우루과이 라운드 뭐 이런 거 하면서 WTO 출, 출범하면서 아, 통상 전문가가 좀 필요하겠다.
그렇죠.
또 그 과정에서 정태옥 전 의원이 좀 이렇게 권고를 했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아, 남편이죠.
일화, 일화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력에서 보면 이분이 사실은 이제 늘 첫이라는 수식어가 항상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성으로서 이제 유리천장을 깼다 이런 평가를 받는데, 산업부 첫 여성 국장, 산업부 첫 여성 일 급 공무원.
네. <laughs>
게다가 이제 통상 중앙부처 공무원들이 사무관, 서기관, 부이사관, 고위공무원, 이제 국장이죠.
네.
이런 순으로 올라가는데 유본부장 같은 경우 능력을 인정받아서 부이사관을 건너뛰고 바로 국장으로 또 승진을 했고요. 뭐 그 이후에 한미 에프티에이라든가 한 싱가포르, 한 아세아 자유 에프티에이 이런 부분에서 협상 전략가로 계속 활동을 해서 능력이 탁월하다고 인정을 많이 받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사 년도에 박근혜 정부에서는 이제 대통령 홍보수석 비서관실의 외신 대변인을 지냈었죠.
네.
그래서 실제로도 영어도 유창하고 미국 변호사 자격증도 있다고 해서 작년에 이제 일본과 어떤 후쿠시마산 수입물 분쟁이 있었을 때 일 심에서 원래 패소했는데 이 심에서 저희가 승소를 다시 했습니다.
아. 음.
네.
근데 이런 식품위생협정 관련해서 이렇게 뒤집어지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네.
네.
이걸 갖다 유명희 본부장이 좀 이끌어냈다. 이런 평, 이런 일화가 있고요.
혹시 좀 아세요?
아, 저는 잘 모릅니다. 사실 그 남편분을 제가 잘 알고 있는데.
아.
음.
남편분은 뭐 우리 경인방송의 유명한 분이세요.
<laughs> 예. 예,
예.
음.
남편분하고 사실 그 이십 대 국회 시작할 때부터 예, 예.
네. 여기 부천이거든요. 상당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예.
<laughs> 그랬는데 뭐 부인이 이렇게 더 유명할 줄 알았으면 좀 더 친해놓을 것 같습니다. <laughs>
황규환 부대변인 또 우리 유명희 본부장을 어느 정도 알고 있죠.
저도 그 남편분을 잘 알고 있어요. <laughs> 제가 이제 공보팀장 할 때 대변인으로 모셨습니다. 그 유명한 정태욱 전 의원이 지하철을 타고 출퇴근을 하셨는데 지하철 시간에 맞춰서 가야 된다 그래서 아니, 지하철이면 계속 몇 분이라도 있는데 왜 빨리 가시냐 했더니 집에 가서 애 봐야 된다고.
네. 아, 친, 친하겠네요. 예. 아, 예. 아, 맞벌이니까.
그만큼, 네, 그만큼 근데 외조를 하셨던 거죠.
아, 외조를 했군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통상교섭본부장을 하고 본인은 이제, 이제 당시 자유한국당 국회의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좀 그런 정책적 방향이나 뭐 이런 걸 떠나서 어, 외조를 잘 하셨다고, 잘 하고 있던 걸 또 제가 두 눈으로, 두 눈으로 보-, 봤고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어. Devil's Advocate이라 그래요. 악마의 변호인. 그만큼 법률이나 어떤 의학, 뭐 유창했던 것 같아요. 영어 실력 같은 게.
네, 기본적으로 이제 그 당시 이제 김현종 본부장과 유명희 현 본부장의 이제 스타일이 완전히 달랐다라고 합니다.
네.
김현종 본부장 같은 경우는 이제 자신의 개인기로서 돌파하는 사람이라면은 유명희 본부장 같은 경우는 치밀한 논리를 철저히 계산해서 시나리오를 짜서 상대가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반박을 할 것이다 라고 이제 계산을 하고 들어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두 사람의 호흡이 아주 잘 맞았다라는 평을 받았고, 실제로 당시 한미 에프티에이를 주도했었던 미국 대표단이었죠.
네. 아. 예. 음흠.
라이트하이저 대표도 유명희 본부장의 실력에 감탄했었고 우리랑 같이 일해보자 뭐 이런 얘기까지 할 정도로 상대 국가로부터도 인정을 받았었던 굉장한
아.
음.
와.
자원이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미국에 올래? 이랬다고요?
<laughs>
<laughs> 근데 이제 이 이력 중에 눈에 띄는 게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청와대 외신 대변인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문재인 정부 들어서자마자 사표를 이렇게 품고 이렇게 다녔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음, 근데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정치인으로서의 유명이라기보다는 약간 테크니션 쪽인 것 같아요.
네. 어, 행정가죠, 행정가.
그렇기 때문에 예, 이 정부에서도 그런 능력을 또 충분히 기용을 해야 되고 뭐 그런 과정에서 약간 중립인사의 어떤 표본처럼 된 케이스라고 봐야 되겠죠.
음. 음흠. 네.
문재인 정권 들어서 공직을 그만둘 뻔하다가 오히려 지금 시점에서 이제 좀 문재인 정권을 살리고 있다 평가를 받는 분이 이제 두 분 계시더라고요.
누구죠?
또 한 분이 더 계신데 이제 정은경 본부장.
정은경 본부장 같은 경우도 메르스 당시에 이제 질병관리본부에서 제대로 대처를 못했다고 해서 뭐 경징계긴 하지만 감사원 감사를 통해서 경징계를 받았었는데 오히려 지금 문재인 정부의 어떤 지금 질병 대처를 제일 잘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받는 것처럼 유명희 본부장 역시 사실은 뭐 전 정부에서 어, 외신 대변인을 지냈었고 남편이 이제 야당 국회의원이다 보니 본인이 이제 더 이상 승진이 어려울 것 같다라고 판단을 했더라고요.
어, 음,
사실 정치인하고는 또 별개의 문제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은. 작년에 사실은 저희 당에서는 좋은 반응은 안 나갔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 그 당시에 이제 환경부 블랙리스트가 좀 이렇게 이슈가 될 때여서 이걸 좀 물타기 하려는 용이 아니냐 이렇게 나갔지만 만약에 저, 제가 그때 만약에 대변인단이었으면 저는 좀 다르게 봤을 것 같습니다.
네. 음흠.
그거하고는, 예, 그거하고는 별개로 이거 자체는 앞으로도 어떤 정권이 들어서든 간에 어, 정치인은 바뀔지 몰라도 정권은 바뀔지 몰라도 전문가들 아니면 거기에 일하고 있는 공직자들은 좀 소신을 가지고 일할 수 있게 능력으로 평가받을 수 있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논평을 달리 했을 것이다. 예. 그렇죠. 음, 네.
네, 유명희 본부장 뭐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서 능력을 이, 인정받으신 것 같은데 선거 초반에는 이 라운드 이상 가기 힘들 것이다라는 예측이 많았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음,
예.
그런데도 뭐 어떤 것으로 이게 어필이 된 것일까요?
뭐 일단 지금 최종 후보에 오른 응고지 외무장관보다는 국제사회에서 인지도가 낮다.
음,
이 부분이 이제 좀 리스크로 작용했었는데 일단은 문재인 대통령이 서른다섯 개국에 직접 친서를 전달했고
음,
아,
뭐 독일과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 또 통화를 하면서 또 독려를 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마 정부의 노력도 분명 영향력을 미쳤을 것이고 정부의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서는 결국 대한민국의 위상이 중요했었는데 일단 코로나십구를 거치면서 이 K방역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한국의 위상이 이제 전 세계에 많이 드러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국제사회가 한국과 한국 후보에 대한 신뢰가 조금 더 두터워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자, 어쨌든 간에 최종 라운드까지 올라갔습니다. 마지막 경쟁자인 나이지리아의 응고지 오콘조 이웰라 후보.
음.
스펙이 어마어마하다는데 혹시 뭐 알고 있습니까?
이분 뭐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알지는 못합니다. <laughs> 네, 개인적으로 알지 못합니다.
스펙은 알고 있죠? 저도 몰라요. 본 적도 없어요.
여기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아, 모르세요?
아무도 없어요.
아니, 저는 아시는 줄 알고.
개인적으로 안다면 거짓말이죠. 네.
알 수가 없죠.
응고지란 단어 처음 들어봤어요, 태어나서.
네, 네. 그래서 검색해보니까 이분이 이제 세계은행에서 한 이십오 년 정도 근무를 하셨고요.
음,
네.
나이지리아의 전 재무장관, 전 외무장관.
와.
음.
그다음에 현재 세계 백신연합 이사회 의장. 전 세계적으로 이제 코로나십구가 좀 창궐하고 있으니 아무래도 그런 거에 대한 좀 역할이 좀 기대되는 부분이고요. 특히나 또 세계은행이 워싱턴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 정가나 이런 쪽이랑 좀 관계가 있고요.
그렇죠.
세계 백신연합이 있는 WTO는 스위스 제네바에 있다 보니까 또 유럽하고도 또 어느 정도 친밀 관계가 있고요.
네.
아무래도 유 본부장, 유 본부장보다는 인지도가 좀 높고요. 그다음에 유럽이 기본적으로 아프리카랑 좀 우호적 관계를 유지해왔기 때문에 지금 유럽이 한 마흔한 표, 아프리카가 마흔네 표가 걸려 있는데 지금 이번에 투표하는 전체 백육십사 표 중에서 거의 절반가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흠. 아.
만만치 않은 상대가 될 거라는 분석이 좀 있습니다.
큰 리스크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장은? 음.
결국 이제 한 국가에서 잘했던 사람을 세계 무대를 이끌 수 있는 수장으로 볼 것인가, 이 부분이 가장 큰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고, 응고지 후보 같은 경우는 세계은행에서 근무하면서 국제사회 무대에 대한 경험도 많지만 기본적으로 이천십이 년입니다.
음.
김용 전 세계은행 총재와 마지막까지 이제 각축전을 벌였던 사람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음.
아.
그때 이미 세계적으로 많은 인지도 또 한번 쌓았어요. 두 번째 이제 최종 결승전에 오른 사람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불리한 지점이 있으나 다만 이 응고지 후보를 밀었을 경우에 세계 여러 나라들의 이제 이해관계가 관계되어 있다 보니까 응고지 후보 뒤에 중국이 있다.
음. 네.
중국이 미는 후보를 막아야 된다. 그 뒤에 누군가가 버티고 있느냐. 여기에 따라서 또 표가 또 달라질 수도 있다는 것이 이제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그러네요.
네, WTO도 그 안에 또, 또 정치적인 이런 암투가 좀 있네요.
음.
네, 그렇죠.
음, 알겠습니다. 화려한 스펙이냐 아니면 진짜 전문가냐 이 싸움인 것 같은데 과연 이 사무총장이 될 수 있을지 이전 역대 사무총장들의 면면을 좀 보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어떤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전문가냐?
초대 총장이 아일랜드의 피터 서덜랜드입니다. 두 번째가 이탈리아, 세 번째가 뉴질랜드, 네 번째가 태국, 그리고 다섯 번째 프랑스인데 사실 이제 프랑스 정도를 제외하면은 그렇게 각국에서 주도하고 있는 국가 출신이라고 보긴 좀 어렵습니다.
네.
음,
음.
피터 서덜랜드 총장 같은 경우는 이 WTO의 기틀을 다지는 데 총력을 다했기 때문에 무언가를 했다라고 보긴 좀 어렵습니다.
그렇죠.
음,
완전히 이제 초석을 다졌다라고 보긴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렇다면 나머지 후보들을 살펴봤을 때 세계 강대국의 이제 수장이라기보다는 세계 강대국의 이익을 대변하거나 함께 협력해서 나갔던 사람, 오히려 강대국 후보가 좀 불리한 상황이죠.
아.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중요한 것은 이제 흔히 말하는 누구와 함께 했느냐, 이 부분이 이제 앞으로 이제 큰 향방을 가를 것으로 보입니다.
음흠. 근데 이런 말이 있어요. 지금 오창석 평론가가 조금 언급을 했는데 WTO 최종 라운드는 국가전이다. 결국은 후보 개인들의 역량도 중요하지만 강대국의 이권, 입속에 따라서 판도가 갈릴 것이다. 그렇다면 지금 중국, 미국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는데 이번 선거는 어떤 판도입니까? 네.
이 최종 결선 라운드는 결국은 이제 합의제 방식으로
네.
만장일치.
결정을 하게 되는데 어, 최종적으로는 강대국의 입김이 어디로 쏠리느냐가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런데 중국과 미국은 원체 첨예하게 이해관계가 대립이 되어 있고 이유가 결국 어떤 판단을 할 것인가.
네. 음흠.
유럽, 예, 이쪽에서의 어떤 최종 판단이 어, 전체 판세를 가르는 가장 큰
유럽.
음,
변수가 될 것 같아요.
일본이 변수 아닌가요? 일본 참 미워요.
<laughs> 맞습니다. 뭐 이미 중국은 이미 나이지리아 쪽으로 아마 기운 것 같고요.
예. 그렇죠.
이제 마지막 남은 게 일본인데 사실 일본이 지금 뭐 유명희 본부장을 지지할 이유가 없죠. 뭐 근데 가뜩, 네, 가뜩이나 이제 WTO 그 작년에 제소했던 문제도 있고 심지어 지금 일본 신문에서는 벌써부터 이제 유 본부장 좀 흠집내기라 그래야 될까요?
나이지리아라고 봅니다, 저는. 네. 네. 아유, 참.
뭐 당선되면 일본의 골칫거리가 될 것이다, 막 이런 기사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그 꼭 WTO 제소 문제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어찌됐건 경쟁 관계잖아요. 국가적 위상에 있어서 한국이 좀 한 발짝 앞서가는 걸 좀 마땅치 않게 생각할 것 같고, 문제는 일본뿐만 아니라 일본이 움직였을 때 뒤에서 다른 강대국들, 예를 들어서 미국이라든가 단순히 미국이 중국과 반대되는 위치이기 때문에 중국이 나이지리아를 지지하니 우리는 한국을 지지하겠다라고 할 것인지, 아니면 또 일, 미국 입장에서는 일본을 생각 안 할 수도 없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다각도의 좀 관계를 고려해 볼 필요가 있어서 그 부분이 좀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일본이 유명희 본부장을 지지할 수도 있다.
네. 아, 일본이요?
아직 가능성이 열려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 것이 일본인 중에 지금 세계 기구를 이끄는 수장이 한 명도 없습니다.
어. 음.
그거에 대한 이제, 이제 불만이 작년부터 제기가 됐었거든요. 일본 사회 내에서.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히라스카 미스요시 도쿄 이과대 교수가 이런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네.
중국이 추천하는 아프리카 후보를 지지하면 미중 대립을 부추길 위험이 있다면서 많은 회원국이 중립국인 한국을 택할 수 있다.
음. 아하.
그러면 이제 일본이 중국을 지지하는 후보를 택했을 경우 전통적인 우방인 미국을 버리는 게 됩니다.
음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결국은 미국이 원하는 곳으로 가지 않을까 또는 중국이 가지 않는 곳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트럼프가 되든 바이든이 되든 미국 같은 경우는 중국과 각을 앞으로도 더 많이 세울 것이다.
음흠.
그렇다면 중국과 각을 세우고 전통의 우방인 일본과 유럽으로 다시 돌, 눈길을 돌려서 협력을 강화할 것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유럽과 미국, 일본 정도가 만약에 우호 지분으로 들어온다면 판세는 또 달라질 수 있다.
아하.
아직 가능성은 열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어떤 이슈든지 이분 얘기도 좀 하고 지나가야 될 것 같아요. 트럼프 대통령. WTO 선거의 변수다. 이건 어떤 얘기입니까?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WTO에 상당히 비협조적인 상태가 오래 지속이 됐기 때문에 강대국 내에서의 어떤 발언권이 어, 광범위한 어떤 영향력을
네.
음.
획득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저는 좀 물음표를 갖고 있습니다.
음.
네, 십일월 칠일이면 이제 최종 후보자가 모습을 드러낼 것이라고 하는데 먼저 이 막전막후가 한번 예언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마음이야 뭐 모두가 아, 유명희 본부장이 당선되기를 바랄 테지만 냉철하게 좀 분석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기 WTO 사무총장 유명희 본부장이 될까 안 될까? 예.
저는 이게 너무 좀 거창한 수도 있는데 좀 왠지 그게 자꾸 떠올라요.
네. 네.
Seoul, Korea. 우도
평창.
네.
평창, 코리아.
평창.
그게 기억이 나는 게 왠지 코리아, 유명희 이렇게 또 하지 않을까.
네.
이정미 의원도 한번 예측을 해볼까요?
분명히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음.
판세가. 그런데 이게 지금 각국의 이해관계가 함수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이 안에서 어떤 이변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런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음.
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냥 긍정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어차피 김종민 후보도 사 등으로 떨어졌는데 <laughs> 제 예측이 그렇게 신빙성이 있다고 보기는. <laughs> 저는 유명희 본부장.
그러면 은고지예요, 그냥.
아니,
그럼 은고지예요.
아니 아니.
아,
안 된다고 해.
아, 네, 제가
안 된다고 해.
그러면 유명, 어.
반대로 갑니까? 아, 제가 반대로 가요.
반대로 가. 어, 안 된다 그래.
반대로 가요. 예.
은고지입니다.
은고지입니다.
<laughs>
됐습니다. 아, 든든합니다.
아, 그러면 이제 되는구나.
저는 솔직히 약간 비관적이었는데 이제 좀 낙관적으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저는 아, 된다고 봅니다.
제 마음은 어떤 것인지 아시죠?
네.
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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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또 은고지를 좋아하시는군요. 네, 좋습니다.
네.
두 분도 뭐,
네. 아, 저는 좀 약간 부정적인 견해가 좀 있었는데, 아, 오창석 평론가가
네.
아, 정리를.
<laughs> 예, 은고지 장관을 선택하는 바람에 제가 좀 희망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네. 세계 최초 여성 WTO 사무총장이 우리나라에서 탄생할 수 있을지 기대가 큽니다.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뉴스 코멘터리 막점 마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뉴스 코멘터리 막점 마쿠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오비에스.